돈 빌려주면 인생 망치는 인간 유형 순위. 특히 이 다섯 유형은 조심하셔야 합니다. 화면 두 번 누르면 최악의 유형이 나옵니다. 5위 피해자 코스프레형. 갚을 시기가 되면 본인 사정만 이야기합니다. 오히려 왜 그 얘기를 지금 꺼내냐며 감정적으로 몰아갑니다. 결국 책임은 회피하고 죄책감은 남깁니다. 4위 좀만 기다려달라는 유형. 계속 며칠만 조금만 하면서 시간을 끕니다. 기다릴수록 손해는 커지고 돈은 돌아오지 않습니다. 3위 투자처럼 말하는 유형. 좋은 기회라며 함께하자고 유혹합니다. 결국 돈은 내가 넣고 손실은 나 혼자 떠안게 됩니다. 2위 사라지는 유형. 돈을 받자마자 연락이 끊기고 말이 없어집니다. 카톡도 읽지 않고 전화도 받지 않습니다. 이때부터는 돈보다 신뢰가 더 아깝습니다. 1위 가까운 가족. 부모, 형제, 자식 등 너무 가까운 사람일수록 더 조심해야 합니다. 가족이라 괜찮겠지 하고 줬다가 안 갚아도 된다는 착각이 생깁니다. 관계도 감정도 금이 가기 쉽습니다.